나오신 여러분들 위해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복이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은 성찬이 보여주는 의미, 성찬이 보여주는 의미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보통 가수나 대중 앞에서 연설하는 사람들 중에는 공황장애를 겪는 분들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대중 앞에서 말도 잘하고 참 똑똑하고 아는 것도 많은데 어떻게 저런 사람이 공황장애를 겪을 수 있을까 좀 의아할 정도로 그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반면에 저처럼 강대 위에서 복음을 전하는 설교자는 좀 다릅니다. 저도 물론 그 긴장하고 때로는 스트레스가 없을 수는 없겠지만 여러분, 설교자는 좀 다르죠. 설교자는 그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내가 전하는 것이 아니라 주께서 말씀을 주셔서 그 말씀을 전한다고 하는 그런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그 예수님에게 의존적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스트레스도 좀 예수님에게 의존하게 되다 보니까 좀 세상 사람들과 다른 그런 모습이 분명히 있습니다. 여러분, 그 감동이 있습니다. 그 말씀을 전할 때 먼저 전하는 설교자가 감동이 있고 또 우리가 함께 말씀을 받으면서 우리에게 성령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성찬식, 여러분 성찬식이 사실은 얼마나 큰 감동을 주는 그런 예식인지요. 그래서 성찬식을 가리켜서 은혜의 방편 중에 하나라고 말합니다. 보통 예배, 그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기도, 그리고 성례. 성례는 이제 성찬식과 세례식을 가리킵니다. 오늘은 성찬이 보여주는 의미란 제목을 가지고 예수님이 만들어주시는 이 성찬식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를 살피시는 이 시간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성찬식의 포도주는 새 언약을 보여주는 피를 의미합니다. 새 언약을 보여주는 피. 이제 우리가 성찬식을 하면서 포도주를 이제 나눠드릴 텐데 그 포도주는 그리스도의 피를 가리킵니다. 그리고 그 피는 그리스도의 죽음을 가리키는 것으로 그렇게 이해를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 성찬식은 분위기가 많이 어둡습니다. 그리스도의 죽음, 나를 위해 죽으셨다, 나의 죄를 위해서 죽으셨다, 이 사실 앞에 어떻게 마음이 무거워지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성찬식을 거행하면서 예수님의 죽음에만, 고통에만 머문다면 성찬식이 보여주는 참 의미의 절반만을 누리는 것입니다. 사실은 절반이 더 있습니다. 그것도 놀라운 사실을 보여주는 절반입니다. 그것은 바로 그 피가 그리스도의 죽음뿐 아니라 새 언약의 피라는 사실입니다. 새 언약의 피.
여러분, 이 새 언약은 말 그대로 새로운 언약입니다. 영광스러운 약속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약속의 땅, 천국을 향한 그런 약속, 천국을 우리 향해 가는 것이다, 이런 것들을 약속해주는 그런 말씀, 그런 의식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천국 잔치, 천국에서의 잔치를 상상해 보십시오. 성찬식은 그 영광스러운, 여러분 천국 안에서 우리가 누리게 될, 가지게 될 천국에서의 만찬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그 약속을 주목하십시오. 16절 말씀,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유월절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기까지 다시 먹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예수님은 이제 모든 것이 하나님 나라에서 이루어질 때 다시 먹고 마시겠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성찬식은 이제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제자들에게 보여주시는 천국에서의 만찬의 그런 어떤 그 모습인 것입니다. 여러분, 믿는 자들은 그렇게 그리스도와 함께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동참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완전하게 되어서 이제 영원히 살게 될, 영원히 영원히 살게 될 새하늘과 새 땅, 천국에서 그 영광스러운 나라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된다는 그런 약속입니다. 우리 골로새 3장 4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아멘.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바로 천국에서 우리는 그런 영광스러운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보배로운 성도님들, 그리스도의 피는 유월절에 제물로 바쳤던 어린 양의 피를 또한 상징합니다. 이때 그 어린 양의 피, 그 피가 우리가 유월절이 되면 또 우리 성찬식을 하면은 그 예수님의 피를 우리가 바라보는데, 그 피가 애굽 백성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확연한 차이가 난다는 것입니다. 애굽 백성은 그날이 장자가 죽는 날이었습니다. 가장 슬픈 날이요 절망의 날이었습니다. 그들의 사랑하는 아들들이, 그것도 기업을 이어받아야 될 장자들이 죽임을 당하는 가장 끔찍한 시간을 맞아야 했기 때문에 그들은 슬퍼했습니다. 슬퍼할 수밖에 없는 날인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어떻습니까? 그 유월절이, 그 피는 구원의 피였습니다. 사랑하는 아들들이 마땅히 죽어야 됐지만 Passover, 넘어갔다라고 했습니다. 죽음의 사자가 그 어린 양을 잡아 흘린 피를 발랐을 때 그 피를 보고, 그리스도의 피를 보고 넘어갔다는 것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그날이 해방의 날이요 새로운 땅으로 출발하는 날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그들은 감사와 감격의 시간으로 그 유월절에 그 시간을 보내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도 유월절 어린 양을 상징하는 이 성찬식이 감사와 감격의 시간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만약 그리스도 예수의 피를 바라보면서 그분이 아파서 죽은 그분의 고통에만 집중하고 있다면 여러분, 우리가 지금 그리스도의 피를 제대로 이해하고 있다고 할 수 있을까요? 실상은 그리스도는 그 고통을 통해서 영원한 구속과 우리에게 영원한 구속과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죄사함을 주셨는데 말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오히려 감사하는, 오히려 감격하는 그런 시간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 죄사함이라는 단어는 죄 자체를 우리 속에서 그 예수님의 피로 몰아내셨다는 것을 가리킵니다. 몰아내시고 밀어내시고 제거하시고 변호하시고 씻기시고 막아내시는 그런 사역, 그리스도의 피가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것을 믿음으로 정말 주님, 내가 예수님의 피로 나를 그렇게 회복시켜 주시는 그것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스도의 피 없이, 그리스도의 생명 없이 여러분, 내 자신이 내가 내 의지로 한번 제대로 살아보겠다, 한번 제대로 신앙생활을 해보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내가 어떻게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나의 능력으로요? 여러분, 죽음의 사자가 애굽 사람들 집 위에 임하였을 때 그때 절대 권력의 소유자였던 에집트의 왕 바로 왕조차도 여러분 못 막았습니다. 아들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이길 수 없었습니다. 여러분, 그런 우리를 위해서 그리스도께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린 양이 되셔서 그의 피를 흘려 주실 때에 우리가 살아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 피를, 예수님은 그 피를 흘리시면서 그 피를 이제 우리에게 마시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그 피를 마시라, 이 잔을 주면서 마시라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그 예수님의 피를 상징하는 것을 마시면서 그의 생명과 본성이, 여러분 그 피에는 생명과 본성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생명과 예수님의 본성을 주심으로 우리로 하여금 승리토록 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떡과 잔을 주시면서 이를 기념하라고 하신 것은 여러분 우리에게 엄청난 축복입니다. 새 언약을 기념하고 그 새 언약 속에서 너희가 이제는 새로운 백성이 되었다, 새로운 구원을 받았다, 새 생명을 얻었다라는 사실을 기념하라고 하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의 피를 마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이제 그림자가 아니라 실체이시기 때문에, 여러분 진짜이시기 때문에 그분을 마시라고 주시면 우리는 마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구약의 어린 양의, 구약에는 예수님을 상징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예표하는 어린 양의 피가 주어졌습니다. 어린 양의 피가 부어졌습니다. 근데 그때는 붓기만 했습니다. 마시지 못했습니다. 모형이니까. 여러분, 우리 지금 1층 가면은 이렇게 떡이 맛있게 생긴 떡이, 빵이 이렇게 있는데 그거 먹으면 안 됩니다. 모형입니다. 그 플라스틱입니다. 그거 먹으면 죽습니다. <laughs> 여러분, 근데 여러분 실체는, 진짜 실체는, 예수 그리스도는 실체이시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 피를, 그 잔을 주시면서 이것은 나의 새 언약의 피다라고 하시면서 마시라 하시면 그 피를 우리는 그 잔을 마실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렇게 그 피를 마시면 그의 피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포도주를 먹음으로 영적인 그리스도의 피를 마시고 있는 것입니다. 피는 생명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피 속에 그리스도 예수의 생명과 영원한 생명이 있고 그 피 속에 예수님의 본성이 있습니다. 그 피를 통해서 여러분, 우리가 그 잔을 마시면서 예수님의 생명과 본성이 우리에게 주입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정말이지 영적으로 소름이 끼칠 정도로 전율을 느낄 만한 그런 소식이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의 생명, 그 하나님의 생명과 하나님의 본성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해서 나에게 공급되고 있다는 사실, 이 엄청난 복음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성찬식에 전달되는 포도주를 통해서 새 언약의 이 놀라운 축복을 여러분 누리시기를, 충만하게 누리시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성찬식의 떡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이 됨을 의미합니다. 성찬식의 떡을 통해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이 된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 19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떡을 가져 감사하기도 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아멘. 예수님은 성찬식의 떡을 내 몸이라 하시면서 먹으라 하셨습니다. 내 몸이다, 먹으라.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떡을 받으면서 이제 십자가에서 찢기신 예수님의 살을 생각하게 됩니다. 아, 얼마나 아프셨을까? 얼마나 고통스러우셨을까? 여러분, 예수님의 고통을 동정하는 입장이 우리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어이없는 우리의 반응입니까? 여러분, 마치 이런 것과 같은 거예요. 제가 만약에 뇌에 종양이 있어서 한 10시간, 12시간 이제 수술을 받아야 된다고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수술을 집도하는 의사 선생님에게 뭐라고 말해야 돼요? 선생님, 잘 부탁드립니다. 수술 잘 해주세요. 우리 그렇게 반응하는 것이 마땅하겠죠. 근데 만약에 제가 선생님 10시간, 12시간 수술하시면 다리가 많이 아프실 텐데 너무 걱정돼요. 어떡해요? 선생님 불쌍해서 어떡해요? 여러분, 그렇게 말한다면 그 어리석은 반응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걱정도 팔자다. <laughs> 여러분, 우리 보배로운 성도님들, 우리가 내일부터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를 할 텐데, 여러분, 주님의 십자가의 고통을 묵상할 때에 예수님의 고난을 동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실 예수님을 동정할 처지의 존재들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동정이 필요하신 분이 결코 아니시죠. 그는 하나님이신데 피조물인 우리가 어떻게 창조주를 향해서 동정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고통을 통해서 나의 죄가 얼마나 끔찍한 죄악이었는지 여러분 직시하며 회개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나는 살 수 없습니다. 주님 앞에 납작 엎드리는 것이 우리가 보여야 할 반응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런 존재들입니다. 주님께서 받아 먹으라 하시면 아멘 하면서 입을 벌려 받아 먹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성찬식의 떡을 내 몸이라 하신 이유는 우리가 그것을 먹어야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살을 먹어야 살 수 있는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 요한복음 6장 53절부터 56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아멘. 예수님의 살을 먹어야 영생을 가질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마지막 날에 예수님께서 그를 다시 살리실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어떻게 해요? 예수님의 살은 참된 양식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 살을 먹고 그 피를 마실 때 그 주님 안에, 주님이 그 사람 안에 거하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리스도와 우리가 하나 되는, 일체가 되는 영적 신비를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뭐 진짜 예수님의 살을 뭐 뜯어먹고 뭐 예수님의 피를 마시는 것은 아니지만 성찬식을 통해서 그것을 기념하라 하시면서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그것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우리 보배로운 성도님들, 여러분, 그래서 내가 그리스도와 정말 그렇게 우리가 그 잔을 받고 또 떡을 떼면서 우리가 그리스도와 하나 되었다면, 여러분, 이제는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감사의 제사, 감사의 예배를 주님 앞에 드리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 로마서 12장 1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거룩한 산 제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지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이 영적 예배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삶의 현장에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사업장에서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져야 하는 존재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영적 예배를 드려야 되는 장소이기 때문에 그곳에서 우리는 일주일에 한 번이 아니라 매일매일 정말 매 순간 순간마다 우리는 마치 영적 예배를 드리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것처럼 그렇게 믿음의 사람으로서 그렇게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신 은혜에 감사하면서 정말 마른 막대기만도 못한 나 같은 나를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서 죽으시며 피 흘리시며 살이 찢기시며 나를 구원하셨음에, 나를 사랑하셨음에 감사하고 또 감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삶의 현장에서만 영적 예배를 드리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삶의 현장에서도 그렇게 살아야 되겠지만 우리는 좀 더 의미 있는 존재로 여러분 살아가기를 우리 주님께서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여러분, 우리가 정말 주님 앞에 주일 예배자로 살아가는 것, 우리가 주일 예배자로 주 앞에 나와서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최고의 존재로 살아가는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주일 예배자, 목사님 예수님을 믿기는 믿는데 번거롭게 주일에 교회에 직접 나가서 꼭 예배를 드려야 되겠습니까? 일요일이 제게는 대목을 볼 수 있는 날이고요, 너무너무 바쁜 날인데, 그래서 저는 혼자서도 TV에 나오는 예배를 통해서도 믿음 생활 잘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물론 방법이 없다면 그렇게라도 신앙생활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런 모습은 어쩔 수 없을 때의 모습입니다. 내가 북한과 같은 기독교 박해 국가에서 그렇게 신앙생활을 해야 한다면, 정말 이불을 뒤집어 쓰고 신앙생활할 수밖에 없다면은 여러분, 그렇게 그 라디오에서 극동방송 방송을 가장 작게 틀어놓고 그러면서라도 신앙생활을 해야 되겠죠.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대한민국처럼 마음껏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주셨다면 우리는 모이기를 힘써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무엇하러요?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여러분 예배 드리기 위해서 모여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엄밀히 말하면 우리 정말 예배라고 하는 것, 이 예배는요 정말 그 전도 집회 그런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을 이렇게 예수 믿도록 하는 그런 집회와는 다른 더 특별한 의미를 예배는 가지고 있습니다. 예배는 무엇입니까? 구원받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여러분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예배의 시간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드리신 영원한 제사, 단번에 드리신 제사로 인해서 이제 그 모든 공로, 성취된 모든 것들, 정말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은혜와 모든 복을 우리가 누리고 감사하고 그 하나님을 경배하는 바로 그 자리가 예배의 자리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주일에 우리가 모여드린 예배는 특별한 자리임에 틀림없습니다. 여러분, 주일 예배가 나를 구원하심에 감사하기 위해서만 모인 자리라면 우리는 정말이지 매일 감사하고 매 순간 감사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점에서 주일은 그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엄밀히 엄밀히 이야기하면 모두가 함께 모여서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 시간이라는 말입니다. 아까 로마서 12장 1절이 그랬다 그랬죠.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고. 여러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가장 공적인 시간이 있다면 여러분 바로 예배의 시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예배 시간에 우리는 그렇게 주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우리 보배로운 성도님들, 예수님께서 우리가 각 지체로서 각개전투하듯이 각각 부분에서 여러분 부분으로 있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그리스도가 교회의 교회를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하면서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라고 말하죠. 우리는 그의 지체라고 말합니다. 지체를 다른 말로 하면 부분이라는 말입니다. 전체가 아니라 부분이라는 것이죠. 부분, 우리 각자는 사실은 각 한 부분 부분을 담당하고 있을 뿐입니다. 여러분, 근데 각 지체들이 바로 이 부분들이 모여서 교회라는 몸을 이룰 때, 여러분 그리스도의 몸을 이룰 때 여러분 완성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점에서 주일 예배는 단순히 구원에 감사하는 차원을 뛰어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몸을 짓는 일입니다. 여러분, 나 혼자 있으면 손 혼자 있으면 끔찍하겠죠. 발 혼자 있으면 끔찍하겠죠. 여러분, 그러나 손과 발이 머리가 되시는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하나의 몸을 이룰 때 여러분 그리스도의 몸이 되고 아름다운 그리스도의 몸이 되고 여러분 교회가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교회로 지어져 가는 것, 우리가 함께 주 앞에 나와 예배하면서 함께 교회로 지어져 가는 것, 여러분 이것이야말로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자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는 예수님으로 지어진 특별한 특별한 곳입니다. 바울 사도는 그 골로새서에서 교회의 모습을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 골로새 3장 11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거기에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할레파나 무할레파나 야만인이나 스구디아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 차별이 있을 수 없나니 오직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시니라. 아멘. 그래서 여러분 성경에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차별이 없다. 남자나 여자나 많이 배웠거나 적게 배웠거나 돈이 많거나 적거나 그런 것 차별 없이 그렇게 번역했습니다만 사실은 좀 더 강력한 표현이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이 부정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적어도 교회에 나오는 사람들은 그런 것들이 부정돼야 됩니다. 너가 유대인이었느냐? 이제는 잊어버려라. 너가 종이었느냐? 이제는 그런 건 무시해라. 여자냐 남자냐 그런 차별 모두 무시해야 된다. 오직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태어난 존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각자 부분으로 있을 때는 각자의 어떤 그걸 개성을 뛰어넘는 우리 각자의 자아가 있습니다. 나는 잘난 사람이야, 나는 못난 사람이야, 나는 이런 사람이야, 저런 사람이야. 각자가 다 한 각자로서, 그것도 죄인인 각자로서 있을 뿐입니다. 그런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는 완전히 그 만유 안에 계신 그리스도로 채워지게 되면, 여러분 과거에 부자였건 가난했건 많이 배웠건 적게 배웠건 심지어 성인교회를 섬겼건 한강교회를 섬겼건 그런 것에 묶여 있다면 그것은 여러분 옛사람으로 우리가 있는 것입니다.
옛사람은 십자가에서 끝나야 되는 존재입니다. 옛사람은 십자가에서 이제는 끝나고 그리스도가 모든 것이요, 그리스도가 모든 것 안에 있으시기 때문에 그리스도로 채워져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로 채워지는 것, 그리스도로 충만한 것, 그리스도의 생명, 영원한 생명이, 그리스도의 영원한 생명이 이제는 우리 안에서 충만하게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본성이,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본성이 우리 안에서 채워져야 되는 존재가 우리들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교회의 모습입니다. 이것이 참된 교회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세상 사람들이 보면 깜짝 놀랄 만한, 어떻게 저 사람들이 하나 되어 있지? 어떻게 저 사람들이 저렇게 모여 있을 수가 있지? 깜짝 놀라는, 도저히 세상에서는 있을 수 없는 모습이 교회 안에는 있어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런 교회로 지어져 가는 것, 바로 그리스도의 그 우리가 몸을 나누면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으로 교회로 세워져 갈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성찬식의 떡을 통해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 교회가 되었음을 깨달으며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성찬이 보여주는 의미, 우리 두 가지를 잊지 맙시다. 성찬식의 포도주는 새 언약을 보여주는 피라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 예수님이 그냥 고통스럽고 아파하셨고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사망에서 생명으로, 정말 죽음에서 그 생명으로 다시 살려주시는 그 은혜, 천국의 은혜를 맛보는, 마귀의 자녀에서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로 바뀌어지는 그런 새 언약을 보여주는 피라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또한 성찬식의 떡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이 되었음을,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는 한 몸이 되었음을 보여준다는 사실을, 교회로 지어져 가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성찬식이 보여주는 의미를 되새기시면서 나의 본질이 과거에는 옛사람의 어떤 모습이었다고 할지라도, 뭐 개성 있는 모습이고 뭐 잘난 모습이고 못난 모습이고 그런 것이라 할지라도 이제는 그리스도의 피로 여러분 그 모든 것들이 씻겨지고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우리는 다 못 박혀 죽었고 이제는 그리스도의 새로운 생명, 그 본성으로 채워진 새 사람이 되었다는 사실을 깨달으시면서 정말 우리 주님의 그 은혜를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시면서 주여, 우리가 참으로 이 성찬식의 의미를 되새기면서 그리스도의 피, 그리스도의 살을 기념하는 복된 시간 되게 해달라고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 앞에 하나님 우리가 다시 한번 아버지 깨닫게 하시고 오늘 이 말씀 앞에 우리가 결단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아버지 오늘 성찬식을 거행하면서 하나님 아버지 그리스도의 피와 그리스도의 살을 우리가 먹을 때마다 하나님 새 언약을 우리가 깨닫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리스도의 몸으로 지어져감을, 교회로 지어져감을 깨달을 수 있는 하나님 그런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 속에서 우리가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감사하며 하나님의 영광 속에 새로운 삶이 시작되었다는 것을 분명하게 확인할 수 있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주의 성령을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함께 하셔서 하나님이여 아버지 그 속에서 우리가 주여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시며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아버지 성찬식을 통해서 우리가 성찬식을 거행할 터인데 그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 참으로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에게 새 언약의 피라는 것을 깨닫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그리스도의 살이 우리가 참으로 그리스도의 몸이 되는 교회가 되는 그런 영광스러운 것임을 깨달아서 우리가 참으로 새로운 그 삶, 정말 그리스도 안에서 그 풍성한 삶을 기대하며 기뻐하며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